우리 인생을 제대로 이해하고 판단하고 볼 수만 있다면 우리는 혼동의 삶을 살지 않습니다. 과학자들이 실험실에서 실험을 반복하는 이유는 문제를 해결할 길을 찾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해답을 찾기 위해서 실험실에서 실험을 계속하고 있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나로 인해서 똑같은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면 나에게 문제가 있다. 또 혹시 말투가 잘못되었든지 사람을 상대하는 방식이 잘못되었든지 원인이 있을 것입니다. 그 원인 때문에 다양한 형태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인데 모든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인을 알면 상황은 생각보다 쉽게 끝날 텐데 원인을 알지 못해서 관계가 어그러지고 이로 인해 심한 서로가 고생을 하고 상체기를 낳는 것입니다. 그 원인을 우리는 하나님께 찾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본문에 보면 29장, 30장 이어서 저는 그 <clears throat> 가장 주인공인 욥이 가장 중요한 자기의 마음들을 토로하는 그런 아리아와 같다, 오페라의 아리아와 같은 부분이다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죠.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 어제는 지나온 자기의 삶을 회상해 보았습니다. 그 원인을 찾기 위해서지요. 지나온 삶을 회상해 보고 그러나 이제는 하고 오늘은 현실을 또 직면하는 모습을 봅니다. 어제는 욥의 친구들은 계속해서 욥이 죄의 문제 때문에 지금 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욥은 아무리 회상을 해봐도 그렇게 특별하게 이러한 정말 자기가 이렇게 망해야 될, 이렇게 고난받아야 될 그런 범죄한 것이 없다고 하는 사실을 생각해 보고 있는 거지요. 자기의 삶은 정말 사랑을 실천하는 삶이었다라고 회상하고 있지요. 자신으로부터 도움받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선을 베풀며 살아왔지요. 특히 고아나 과부들을 많이 도와주었고 심지어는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까지 선을 베풀었고 그래서 이웃들의 존경을 받았고 또 그래서 사람들이 자신을 찾아 판결을 요청할 정도로 그러한 정의로운 공의로운 또 사랑의 섬김의 삶을 살았음을 그는 회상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오늘 여기 30장은 현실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다 떠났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 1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한때 젊은 자들이 욥을 존경하고 그렇게 따랐던 그러한 과거였는데 자기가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이제는 정말 건강도 다 해치고 누구 보기에도 정말 환난과 핍박을 받고 있는 그런 입장이잖아요. 그때는 과거에 그렇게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 다 떠나는, 그들의 아비는 내가 볼 때 내 양떼를 치기도 치는 개중에도 들지 못하는 그러한 과거에 한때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이제는 자기를 비웃는구나. 9절과 10절에 보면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다. 그렇습니다. 인생이 잘 나갈 때도 있지만 이렇게 어려운 환경 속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때 사람들의 모습을 보세요. 잘 나가고 뭔가 있고 뭔가 그럴듯해 보이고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할 때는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이렇게 모이는 것이죠. 그리고 그를 칭송하는 거죠. 그를 칭찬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칭송과 칭찬과 존경 속에는 자기들에게 더 잘해달라고 하는 이기적인 욕망이 담겨져 있는 거 아니겠어요? 정말 존경한다고 말하는 것 가운데에는 자기 만족을 주니까 존경한다는 거예요. 네. 욥이 그래도 도움이 되고 욥을 가까이 하면 그래도 뭔가 이득이 되니까 가까이 했던 거지요. 그러나 이제 욥이 어려움을 당하죠. 욥이 고난을 당하죠. 욥이 질병을 당하고 있지요. 어려움을 겪고 있지요. 이제는 욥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지요. 덜렁 썩어져 버러지들이 자기 몸을 파먹는 연약한 상황에 그가 놓이니까 과거에 그렇게 도움을 받던 자들도 다 떠나고 조롱하고 놀림거리가 되고 욥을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그들이 나를 미워하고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고 있는구나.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아버린다 그랬어요. 16, 17절에 보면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여러분, 그가 큰 범죄를 해서 그러는 건 아니에요. 애매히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을 보면은 인간이 누구인가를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누구인가, 타락한 인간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보게 됩니다. 동시에 내가 어떤 모습인가를 또한 비춰주고 있는 거죠. 우리는 그들보다, 오늘 여기 욥의 이웃들보다, 욥의 친구들보다 더 나은 것이 있다라고 생각합니까? 사실 알고 보면 우리 모두는 바로 이러한 존재입니다.
잘 나가는 자들 곁에 서고 있고 싶고 그러한 사람들의 이름을 대면서 내가 그 사람의 친구다. 내가 그 사람을 안다. 어떻게든지 연관을 가지고 그 사람과 나를 뭔가 가까운 존재로 엮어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은 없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어려움을 겪고 고통을 당하고 그러한 자들은 오히려 애써 피해버리는 건 아닙니까? 똑같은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을 보면서 아, 인간은 이렇게 타락되어 있구나. 이렇게 간사한 존재이구나. 이렇게 연약한 존재이구나. 이것을 다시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나에게 도움을 주던 자들도, 뭔가 있어 보이는 자들도 정말 어려움이 있을 때는 눈 하나 쳐다보지 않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는 없었습니까? 우리 자신을 한번 잘 살펴볼 수 있는 은혜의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나는 누구인가? 욥을 통해서 우리의 자신을 보고 요 이웃들을 통해서 내 자신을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우리 주님의 모습입니다. 주님도 이러한 환난과 고난과 조롱과 미움과 박해와 멸시를 당하였던 분입니다. 우리 주님이 어떠한 이 땅에 오셔서 어떠한 삶을 사셨습니까? 가난한 자들을 도왔습니다. 고아들을 돌아보았습니다. 병든 자들을 치유해 주었습니다. 소외된 자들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죄인들의 이웃이 되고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막상 우리 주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난 이후에 그가 포로로 잡히고 로마의 군병들에게 체포가 되고, 여러분 그랬을 때 많은 군중들은 뭐라고 그에게 도움을 받던 사랑을 입었던 그들이 이제는 바라바를 내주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라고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욥의 이런 모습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우리 주님의 모습이 오버래핑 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저와 여러분들은 어느 편에 서 있었습니까? 지금 우리는 어느 편에 있습니까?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오르는 자입니까? 같이 고난을 나누며 여러분 그 주님의 아픔에 동참하고 우리 이웃들의 아픔에 동참하고 있는 자입니까? 아니면 그들이 나에게 이제는 도움이 되지 못하니까 내가 오히려 짐이 되니까 이제는 벗어버리고 오히려 조롱하고 손가락질하며 등을 돌리는 자는 아닙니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그러나 이제는 우리 주님은 바로 이런 나와 같은 존재를 위해서 우리 주님은 묵묵히 십자가를 지시고 내 죄의 삯을 갚으셨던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이제는 바로 그 주님의 긍휼과 자비와 사랑으로 버러지와 같은 벌레와 같은 이 타락한 인간의 존재의 이 모습들이 내 안에도 있었지만, 그러나 이제는 우리 주님이 그렇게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고 죽으심으로 우리 주님이 그 은혜로 우리는 어떻게 됐어요? 그러나 이제는 죄인이 의인된 삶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내가 죽어야 될, 내가 매맞아야 될, 내가 침뱉어야 될 그 모든 것을 우리 주님이 다 담당하시지 않았나요? 우리 주님이 변명하셨나요? 그것 때문에 나는 죄가 없는데 변명하셨나요? 그렇지 않죠. 다 당했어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고, 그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도다라고 이사야서 53장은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이 바로 묵묵하게 아무 죄 없으신 분이 십자가에 오르시고 고난, 핍박을 다 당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죽음의 문을 이제는 또 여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 지시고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죄 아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벌레와 같은 쓰레기와 같은 여러분 버러지와 같은 저와 여러분들을 다시 부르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그 어느 누가 이 세상에서 애매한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내 죄를 대속한 자가 누구입니까? 오늘 욥의 이러한 모습들은 바로 멀리 오셔서 애매히 고난당하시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연상하게 하고 있습니다. 잘 나갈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의 은혜를 덧입었습니까? 굶주릴 때에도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서 그들을 다 먹이셨을 때 사람들이 우리 주님을 찾기 위해서 이곳저곳을 헤매다가 벳새다 광야에 다시 모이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떡을 먹고 배부르는 까닭이라. 그러나 내가 너희들에게 줄 생명의 떡이니라 라고 하면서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떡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우리의 이 인생이 바뀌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나타나는 참 인간이 어찌 저럴 수 있나, 욥이 고백하는 것처럼 그 은혜를 입고 그 사랑을 받은 자들이 이제는 하루아침에 등 돌리고 손가락질하고 조롱하고 오히려 핍박하며 멸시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손가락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이 나라는 것입니다. 그 누가 아닙니다. 가만히 한번 엎드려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이런 버러지만도 못한, 실제적으로 욥이 육체적으로는 버러지가 있었지만 영혼의 버러지는 누굽니까? 그리스도를 은혜를 덧입으면서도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했던 우리의 옛 모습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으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오히려 조롱하고 멸시하며 내 갈 길 갔던 옛사람이 나는 아닙니까? 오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정말 우리 주님을 따라서 때로는 애매한 고난을 우리가 받는다 하더라도 이제는 십자가의 길을 주님과 함께 가는, 함께 지고 부활의 새 생명까지 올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